서울놈과 시골놈, 서울놈과 시골놈. 우리 집은 강남구. 학창시절 과학실험 과학실로 갔구요. 그림은 미술실, 운동은 체육관, 소풍을 갈 때엔 놀이동산 갔지요.
경상북도 무성리 과학 실험할 때에 뒷산으로 갔고요. 그림을 그릴 때 뒷산으로 갔고요. 운동을 할 때에 뒷산으로 갔고요. 소풍을 갈 때엔 아니에요. 옆 동네 뒷산 가요.
서울놈과 시골놈.
옆 동네 아이들은 우리 동네 뒷산 와요.
서울놈과 시골놈, 서울놈과 시골놈. 오늘은 내 생일 샴페인을 따고요.
오늘은 내 생일 돼지멱을 따요.
서울놈과 시골놈.
내 생일은 오늘이고 돼지한텐 제삿날.
서울놈과 시골놈, 서울놈과 시골놈. 서울 집값 비싸죠. 십억 정도 있으면 삼십 평 아파트 겨우 살 수 있고요.
십억 정도 있으면 우리 동네 다 사요.
서울놈과 시골놈.
자그마치 삼십만 평.
서울놈과 시골놈.
덤으로 뒷산까지.
서울놈과 시골놈, 서울놈과 시골놈.